그냥 아무데나 들어가 봤는데. 오, 렉 걸려. 렉 걸려! 어, 뭐야? 뭐지? 어, 뭐야? 이게 뭐지? 맵이? 아, 렉 걸려. 집 만드는 거야? 집 만들 거였어. 남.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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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지? 아, 누구 마스터 꼈네. 얘 마스터, 얘 마스터 꼈어. 아닌가? 와, 도망쳐! 반장인가 부반장인가? 이 기대되지. 나무를 캐.
숨바꼭질 누름.
또? 응? 이따가. 만들고 만들면 완성. 뭘 만들까요? 너무 귀여워. 어. 냠냠.
난 숨어 있어야지. 너가 오면
냠냠냠냠냠. 콩. 다음엔 맵 테러하기 할까? 마스터 깨고.
숨어있기. 미리 너가 오기를 전에 숨어있어. 배고파. 밥이나 먹어. 배고파, 배고파. 아저씨 배고파. 나 밥 줘, 밥 줘.
달려라.
얌. 얌.
시간 방송.
아저씨.
다음에 실시간 방송도 한번 해볼까? 어, 렉 걸려.
안 돼.
실시간 방송으로는 뭐하지?
내 나무 막대기.
양,
여긴 나무가 없는데.
양, 어딨어?
나무 있네, 마침. 나무 캐러 가자.
음, 어우, 렉 걸려. 네, 유튜브 계정 가지고 안 될 수도 있는데.
누가 오면 나무에 숨어야지.
계정 인증을 안 해가지고 안 될 텐데. 아닌가? 냠냠.
나무 캐자, 나무 캐자.
농사 지어야지. 사탕수수 농사 지어야지.
만들고, 만들고, 만들고. 나무 캐, 나무 캐. 됐다. 여기에 숨어 있을까? 안 돼, 흙이 없어.
어, 저 사람 왜 떠나는지 알겠다. 마스터, 마스터키가, 아, 렉 걸려. 어, 렉 걸려.
없다. 찾아봐라.
집 만들어. 이거 집
여기서 없다.
음,
나무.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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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맞아.
여기가 내 집.
나무 더 캐러 가야지. 나무 더 캐러 가자. 나무 막대기. 나무, 나무,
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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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나무 캐.
아무튼 뭐, 집 만들었으니까.
나무 캐. 나무 캐. 됐다.
여기 나무가 자라고 있다.
나무 캐자.
보너스 작업대.
나무 캐. 나무 캐.
점프. 그럼 뛰어내리면 바이바이. 으이, 어, 바이바이.